안녕하세요. 솔로몬 북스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달에 읽은 책을 좀 소개를 해드리는 월말 정산 시간입니다. 십일월에 첫 번째 읽었던 책은 네, 이, 이 사월의 책에서 나온 최훈 교수님의 동물윤리 대논쟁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그 북토크 최훈 교수님이 이제 북토크가 있어가지고 그 북토크 때문에 좀 읽었고요. 동물윤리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던 차에 그 최훈 교수님의 북토크를 어, 준비하는 이 독서 모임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좀 이 책을 좀 읽어보고 북토크에 같이 참여를 하자 그래가지고 읽어보게 된 책입니다.
네, 갑자기 영상이 바뀌어가지고 놀라셨을 텐데요. 어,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방금 소개해드렸던 책, 이 최훈 교수님 북토크에 지금 가는 길을 좀 촬영을 해봤어요. 그래서 좀 저녁 시간인데 지금 겨울이다 보니까 이제 되게 밤늦은 시간 같이 보이긴 하는데요. 어, 일곱 시 정도 된 시간입니다. 그래서 파주 출판 단지에 어, 있는 지혜의 숲이라는 건물에서 오늘 북토크가 있어가지고 가는 길이고요. 여기 이 번 출구에 들어오라고 이렇게 사-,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번 출구에 딱 들어가면은 요 안쪽에, 어, 지지향이라는 책을 구매할 수 있는 서점도 있고요. 네. 이렇게 예, 일산 파주 분들 아니면은 여기 올 기회가 자주 없는데 한번 구경해 보시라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안쪽에는 요렇게 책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파시쿠찌 커피를 사 먹을 수 있는 곳, 오른쪽에는 지지향이라고 새 책을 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간을 가로질러 가지고 가면은 예, 북토크 하는 장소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에도 여기 붙어 있더라고요. 예, 책도 가져왔고 조금 북토크 하는 시간보다 약간 좀 일찍 왔는데요. 어, 오고 나니까 준비가 한창이시더라고요. 다들 지금 세팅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네. 여기 이제 아시는 분들이 다 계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마쳤습니다.
이 북토크를 참여하니까 그 북토크에서 들었던 내용이 오히려 훨씬 더 편했고요. 어, 이 책은 약간 이 보고서 양식처럼 쓰여진 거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사례, 이런 연구 사례, 연구 사례 같은 게 조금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가독성은 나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일반 독자들이 읽기에는 조금 지루한 면이 없지 않다. 이 북토크에서 교수님이 이야기하는 거는 조금 쉽고 되게 유쾌하게 어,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재미있게 북토크를 했던 책이었습니다. 첫 번째 책이요. 네, 두 번째 작품은 다산사이언스에서 나온 해리클리프의 다정한 물리학이라는 책입니다. 아, 이 책은 아, 이 여기 찍혀 있다시피 저희 독서 모임에 이제 지원해서 읽어본 작품이고요. 이거는 제가 완독은 하지 못했어요. 완독은 하지 못했는데 이 책이 쉽지가 않습니다. 제목은 다정한 물리학으로 나왔는데요. 원제 자체는 다정한 물리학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번역되어서 이제 편집본 나올 때 아마 이, 이전에 그 되게 유명, 이게 잘 팔렸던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 라는 책이 있었는데 그 책을 많이 팔렸기 때문에 이 제목을 다정한 물리학이라고 어, 우리나라에서는 선택을 한 것 같은데요. 이 제목이 상당히 잘 지어진 책입니다. 그래서 이 해리클리프가 이제 물리학자인데요. 이 여기 나오는 이제 사례들이나 이런 용어들 그런 게 되게 어려워요. <laughs> 네, 우리 학창 시절에 그 물리를 배웠던 생각이 약간 나면서 이 해리클리프 이 물리학자가 이야기할 때는 어, 본인이 생각하기엔 되게 쉽게 얘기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일반 독자들이 읽기에는 상당히 어려웠던 책이었으나, 근데 요거 한번 읽어두면요, 어, 자연과학이라든가 어, 과학도서 같은 거를 상당히 쉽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나오는 거를 좀 이해를 못 하더라도 한번 그냥 후루룩 읽, 읽기만 하더라도 다른 과학책들이나 그런 거를 좀 쉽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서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이제 요번 달 읽은 도, 도서에 포함을 해야 할 텐데요. 제가 지금 책이 없어가지고 음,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요거 다음으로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를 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이제 과학 도서 중에서 가장 유명한 도서잖아요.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고 누구나 한 번쯤은 읽으려고 했으나 다 포기했던, 예, 책인데 요거를 읽어봤는데 이 다정한 물리학보다는 훨씬 더 다정한 책입니다. 이 코스모스가 오히려 예, 두께도 훨씬 더 두꺼울 뿐더러, 근데 이 다정한 물리학을 읽고 나서 요 코스모스를 보면 상당히 쉽게 볼 수 있고요. 이 코스모스 책이 과학도서라고 하지만 이 칼 세이건의 생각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 철학적인 내용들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과학적인 내용보다는 처음에는 과학도서로 시작했는데 마지막에 보면은 기후변화로 인한 지구의 위험이라든가 인간들이 이제 지구를 파괴하는 그런 이 칼 세이건의 그런 생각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약간은 철학 입문, 인문과학 철학 그런 도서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요 책도 요 책을 읽어보고 요 책을 읽었는데 상당히 좋았던 책, 책이고 어, 진짜로 한 번쯤은 읽어 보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책입니다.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그래서 요거는 자연스럽게 지금 세 번째 도서, 십일월의 세 번째 도서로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소개해드렸고요. 네, 이렇게 인스타에 올린 걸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음 작품은 민음사 세계문학 전집 중에서 네, 제임스 엠 케인의 포스트맨은 벨, 네, 제임스 엠 케이, 제임스 엠 케인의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라는 작품입니다. 되게 이거 짧은 작품이고요. 어, 이 제임스 엠 케인, 그러니까 제임스 멜러헨 케인이거든요. 이 작가가 이 하드보일드 기법을 사용해가지고 되게 미국식으로 그러니까 누아르 소설의 지평을 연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 자체가 정말 후루룩 후루룩 그냥 한 한두 시간이면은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가독성 있게 영화를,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음, 식으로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되게 재미있게 읽었고요. 이 아마 민음사 세계문학 전집에서 어 가장 재미로 보면은 가장 가독성 있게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원제가 이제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리지 않는다인데요. 이 내용에 포스트맨 우체부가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이 작품이 천구백이십칠 년도 뉴욕의 롱아일랜드에서 실제 있었던 그런 사건을 배경으로 나온 작품이고요. 이 뭐 전체적인 내용이 불륜과 사, 아, 불륜과 사랑과 그런 범죄 스릴러, 예, 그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한번 보시면은 금방 볼 수 있으니까요. 음, 만약에 내가 좀 책 읽기가 조금 싫다, 북태기가 왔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책으로 재미있게 한번 읽어보실 수 있는 책입니다. 이 작품은 또 잭 니콜슨이 주연한 영화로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작품 보시고 영화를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이 이 작품이 유명, 되게 유명하게 된 계기는요, 알베르 카뮈가 이 작품에 영감을 받아서 이방인을 썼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작품이고요. 요 네 번째 작품이었고요. 네, 다섯 번째 책은요, 사계절 출판사에서 나온 김지연 작가의 우리의 정원이라는 청소년 소설입니다. 두께는 요 정도 되고요. 요것도 저희 이제 독서 모임에 사계절 출판사에서 네, 독서 모임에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읽게 된 작품이고요. 어, 청소년 문화답게 금방 가독성 있게 읽을 수 있습니다. 두께도 얇기 때문에 이것도 한두 시간이면은 어, 읽을 수 있는 작품이고요. 네. 이 책은 상당히 제가 괜찮게 봤습니다. 물론 이 제이십 회 사계절 문학상 수상 작품이기 때문에 작품성도 웬만큼 인정이 받았다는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 한 번쯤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상당히 제가 괜찮게 본 작품이라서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인 가즈오 이시구로의 우리가 고아였을 때 민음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제가 가즈오 이시구로 책은 거의 다 읽었는데요. 지금 이제 읽어야 될 책이 몇 권 남지 않았습니다. 가즈오 이시구로가 이천십칠 년도에 노벨문학상을 사-, 타기도 했고, 이름이 가즈오 이시구로라는 일본 이름이지만 이분은 어렸을 때 영국으로 이주한 영국 작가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도 영미소설로 들어가고요. 이천 년대에 나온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영국의 상류층인 그런 주인공이 자기가 이제 직업이 탐정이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 상해에서 태어나서 상하이, 중국 상하이에서 태어나서 그곳에서 이제 부모님을 잃어버렸는데요. 그래서 성, 성년이 되고 탐정이, 유명한 탐정이 돼서 다시 상하이로 가서 자신의 부모님을 찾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이야기 속에서 어, 영국의 아편전쟁, 예, 중, 중국의 아편을 수입했던 그런 배경적인 의미하고 어, 일본이 중국을 침략한 그런 대륙 침략전쟁, 중일전쟁에 대한 이야기, 이 중국 안에서 장제스와 모택동의 그런 국민당과 그런 홍군과의 그런 관련된 이야기, 전쟁에 대한 이야기도 되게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되게 스펙타클하게 볼 수 있는 작품이었고요. 어, 초반에 한, 여기 분량이 좀 작지 않은 작품이거든요. 사백 몇 페이지인데 한 삼백 페이지까지는 조금 지루하게 보긴 했는데 저는 후반부에서 상당히 좋게 본 작품이기 때문에 역시 가즈오 이시구로 작품은 어, 꼭 봐야 되는 작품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나머지 있는 작품들도 볼 건데요. 가즈오 이시구로가 다작을 하는 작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장편소설이 한 거의 한 오 년 이상만, 그러니까 오 년, 육 년 만에 한 번씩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작가의 작품이 자주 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 서운한 감은 있는데요. 이 작가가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클라라와 태양이라는 작품을 내놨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한 이천이십오 년도나 이십육 년도나 그때 이제 또 장편소설이 나오겠죠. 그때까지 또 나머지 있는 작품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읽은 책은 네, 문학동네 세계문학 전집 일 권, 일 번, 이 번에 속해져 있는 오비디우스의 변신 이야기인데요. 이 책은 일 권 읽다, 일 권을 읽다가 말았습니다. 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리스 신화 있잖아요. 그리스 신화가 아니라 로마의 신화입니다. 그래서 그리스하고 로마 신화는 거-, 그냥 똑같은 신화 이야기인데요. 어, 로마 시대로 가면서 이 그리스 신들의 이름이 전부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로마식으로 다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신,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를 다 알고 계신 분들은 다 똑같은 신들의 이야기인데 이름이 다 바뀌어가지고 좀 생소하고요. 요 변신 이야기는 이 신들의 변신을 하는 이야기들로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계속 반복적으로 그 신들이 변신을 하는 이야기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용이 좀 깊이감도 없고요. 어, 읽다가 제가 포기한 이유도 그런 정말 초단편적인 이야기들이라서 제가 또 단편을 잘 읽지를 못하는 타입이라서 어, 읽다가 정말 북태기가 올, 올 것 같아가지고 못 읽은 책입니다. 미완성의 책입니다. 그래서 못 읽었습니다. 예, 다음 책은 이제 십일월의 마지막 책인데요. 다산책방에서 나온 김지혜 작가의 작은 땅의 야수들이라는 책이고 두께는 한 요 정도 됩니다. 이 책도 다산북스에서, 다산북스에서 독서 모임을 지원해줘서 읽게 된 작품이고요. 이 김지혜 작가가 약간은 파, 요 작품이 이 이민진 작가의 파친코하고 좀 비교가 되면서, 어, 크게 이슈화 됐던 책이고요. 이 김지혜 작가도 이민진 작가와 같이, 어, 미국으로 어릴 때 가서 이주한 이민 일 점 오 세대이시고요. 어, 이 작품도 그 파친코와 같이 일제강점기 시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작품이다 보니까 이 파친코가 워낙에 유명하고 하니까 이 파친코와 비교를 많이 하게 된 작품입니다. 근데 전혀 내용적으로는 전혀 같지 않고요. 어, 다른 내용이고, 저는 솔직히 파친코보다 이 작품이 훨씬 더 재밌게 봤고, 가독 이렇게 두껍지만 정말 티비 드라마 보듯이 영화 보듯이 봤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김지혜 작가의 북토크도, 온라인 북토크도 참여를 했는데요.
어, 다른, 다른 건 아니고 전 책 내용에서 좀 여쭤볼 게 있는데요. 그, 처음, 이제 첫 부분에 이제 겐조하고 이제 경수 만나는 부분에서 이 담뱃갑을 겐조가 이제 전해주게 되잖아요. 근데 뒤에 가서 이제 그 경수 아들인 그 정호가 고문받을 때 이제 담뱃갑을 딱 내밀면서 저는 거기서 이제 좀 충격을 좀 많이 <laughs> 받았거든요. 이제 반전, 반전의 부분이 저는 거기서 시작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책을 쓰실 때 앞부분에서 미리 생각을 하시고 쓴 건지, 아니면은 쓰시다가, 쓰시다가 생각을 해서 그게 쓰여진 건지, 뭐 저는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예, 제가 모든 책이 이렇지는 않겠지만 이 책은 거의 모든 반전을 미리 생각을 하고서 썼거든요. 그래서 그 담뱃갑도 굉장히 그 첫날 그 담뱃갑을 생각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굉장히 초기에 이미 그런 반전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쓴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문을 한 자리에 앉아서 썼는데 그 담뱃값을 주는 장면에서 끝납니다.
음.
그래서 이미 그것이 어떤 형태로든 굉장히 그 드라마틱하게 돌아올 것이라고 계산을 하고 거기다가 집어넣은 건데요. 어, 한 가지 그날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은 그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그 남경수가 눈 속에서 어, 누워있는 장면은 어, 야마다 일상을 마칠 때 거의 마지막 순간에 그의 눈앞에 어른거리는 장면이었다.
음.
그게 이미 수십 년 뒤에 야마다가 그 만주에서 싸우다가 죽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이미 수십 년 뒤에 일어날 일을 그때 이미 예견을 하고 쓴 겁니다. 그 자리에서. 그래서 그, 그런 식으로 너무나도 많은 것을 이미 알고 썼기 때문에 사실 어, 처음 글을 쓰는 저로서는 거기 도달하려고 너무나도 빨랑빨랑 썼습니다. 글을. 그런데 제가 다시 저한테 스스로 뭐 충고를 하자면, 어, 그렇게 먼저 알고 쓰는 것은 좋은데 너무 도달하려고 해가지고 빨랑 쓰지 말고 천천히 써라. 그렇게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작품은 그렇게 그냥 너무나도 흥분해가지고 스스로 막 제, 제 멋에 이렇게 막 쓰는 게 아니고, 어, 좀 차근차근 한 문장 한 문장 이런 것을 스스로 걸러가면서 쓰면은 오히려 나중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 김주혜 작가가 정말 한국어도 잘하시고 이 책에 대한 진정성하고 이 글에 대한 진정성, 그리고 이 독자들과의 소통에 관련된 그 진실성이 조금 보여가지고 상당히 괜찮게 본 작품입니다. 그래서 요 작품은 뭐 김주혜 작가가 이야기하기도 했지만 어 조금 뭐 지금 드라마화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조만간에 드라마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요 정도 작품 읽었고, 제가 아까 이북으로 보여드렸던 코스모스하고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 라는 작품하고 섞어가지고 요 정도 읽었습니다. 그래서 좀 포기한 도서도 있는데 어, 저처럼 책을 읽으시면서 포기를 할 수도 있어요. 예, 책이 워낙에 재미가 없고 만약 읽다가 너무 속도도 안 나고 그러면 포기할 수 있습니다. 예, 포기를 하시고 다음 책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돼요. 너무 그 안 읽히는 소설을 주구장창 이렇게 가둬두고 계속 읽다 보면은 북태기가 오거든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쯤이면 좀 재미있는 소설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재밌게 읽어볼 소설은 제가 말씀 이번 달에는 어, 이 정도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어, 십이월 달에 이제 마지막, 이제 다음 달이 마지막인데요. 어, 마지막 남은 한 달, 어, 재미있는 책으로 좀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어, 십이월 달에 또 재밌는 책들을 지금 읽고 있어가지고 십이월 월말 정산 때는 재미있는 책으로 또 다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십이월 월말 정산 때 뵙겠습니다.